시작. 안녕하세요.
저를 보세요.
짜잔.
아니요. 안녕하세요.
마마.
주규지TV의 카메라맨 규미와 저기요, 진미님. 자기소개를 해야지 시작하지.
오. 진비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이거랑 이거.
해가지고 기차놀이를 해볼 거예요.
예. 기차놀이는 이게 끝이에요.
이건 제가 만드는 이거. 벌써 끝이라고요? 벌써 1분도 안 지났는데.
이게 끝이에요.
벌써요?
네.
이렇게 허무하게 끝낸다니. 어쩔 수 없죠. 그냥 기차 예고편이라고 할게요.
제가 더 안 준 거 있어요.
뭔데요? 이건 레고 소개인가?
이거 아니에요.
뭔데요? 제가 이거 만든 뭔데요?
저
만들기를 알려주십시오.
말씀드릴
이건 준미님이 만든 팬텀.
패턴? 패턴 어디 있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이거?
네.
패턴이야.
이거는 이거랑 이거는 제가 요거 만들 때 쓴 거죠. 잠시만요, 진미님. 일시정지 누르고 로봇으로 만들게요. 시작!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니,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 잘못했습니다, 진미님이. 지금 여기 합체가 되었어요, 조금. 이거는 제가 배 로봇, 배 합체 로봇 만들었다가 성공을 했는데 배로 다시 만들려면은 또 제가 이것들이 이거 배로 변신해야 하는 거거든요. 배로 변신해야 되는 건데 제가 이걸 배로 변신하려다가 다 부셔졌어요. 저 어쨌든 여기 로봇 안 보신 분들은 이거 규미의 변신하는 로봇 만들기 이렇게 쳐보세요. 그러면 이거 만드는 방법이 다 나옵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고 이거는 마치도록 할게요.
저도 로봇 어차피 안 될 거예요.
네, 로봇 만들기도 찍겠습니다. 그럼 안녕. 지민님도 안녕해주세요.
안녕, 치워요.
알았습니다. 그냥 끊을게요.